오늘은 대구 동성로에서 유명한 돈가스 맛집 와우 돈가스에 찾아왔습니다. 가게 안은 깔끔하고 꽤 넓었어요. 그리고 제가 참 좋아하는 메뉴 정도의 시간. 무엇을 시킬지 고민하다가 기본에 충실한 빅돈가스와 치즈돈가스를 주문하였습니다. 아, 여기는 가격도 착한데 서비스로 음료수 한 잔까지 줘요. 스프를 저렇게 끓다 보면 지구 반대편까지 가겠어요. 아, 그리고 일 인 일 돈가스를 주문하였으니 당연히 사이드 반찬 정도는 필수겠죠? 어떻게 해서든 하나라도 더 시키려는 저의 의지입니다. 그런데 맛은 와우 돈가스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곱빼기를 시켰는데 정말 제 손보다 더 크네요. 기본으로 시킬 걸 그랬나봐요. 는 거짓말입니다. 같이 나온 치즈 돈가스도 너무 맛있어 보여요. 옛말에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는 말이 맞네요. 치즈가 살아있네요. 와우 돈가스를 다 썰었습니다. 돈가스 단면을 보는데 엄청 얇고 그러진 않았어요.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제가 조금 특이 식성이라 남들과 조금 다르게 먹어요. 미리 잘라둔 돈가스와 샐러드, 마카로니 등등 다 섞어줍니다. 비주얼은 조금 이상해 보여도 맛은 밥버거 중에 돈가스 마요? 같은 맛이 납니다. 그건 너나 많이 먹으라고요? 그것도 참 괜찮은 방법이네요. 다음에 또 봐요.